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시작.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으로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좀 외우려고 하니까 좀 어때요? 쉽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상상을 동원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것을 동작으로 바꿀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소망이 어디 있으면 좋겠어요? 아니, 하늘에 있으면 안 돼요. <laughs> 우리 안에. 그래서 자, 여러분 옷을 양복 입으신 양복을 짝 우리가 한번 따라 우리가 속에서 소망을 끄집어냅니다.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예, 하트 표시 참 항상 가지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한번 시작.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자, 뭐가 지금 영혼, 영은 이 하트 모양으로 영이니까 영, 그죠? 영혼의 닻 같아서. 닻을 왜 이렇게 했는지 아시겠죠? 바닷속에 이렇게 닻을 내리듯이 영혼의 닻 같아서. 자, 그 다음에 튼튼하고 견고하여. 주먹을 꼭 쥐면서 오른손 왼손 튼튼하고 견고하여. 다시 한번 더 튼튼하고 견고하여. 그러면 옆에 휘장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휘장을 두 손으로 잡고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예, 쉽죠? 자, 다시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 다음에 그리로, 그리로 손을 가리키면서 그리로. 자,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은 미음으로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앞으로 밀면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왜 손을 이렇게 했을까요? 큰 대자 대제사장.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laughs> 자, 할 수 있겠어요? 좀 어렵죠? 자, 동작을 한번 시행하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옷을 딱 하면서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시작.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시작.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시작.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시작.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시작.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예, 열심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성소의 그 튼튼한 그 약속 위에 우리 영혼의 닻을 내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기억절 육 장 십구 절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이제 육, 육이잖아요. 그죠? 육은 요렇게 하죠. 동그라미를 밑에다 이렇게. 자, 육 장 십, 여기 십입니다. 십구 절. 동그라미를 위로 올리면 구자가 되겠죠? 좀 어렵죠? 육 장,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이렇게 아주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laughs>